그 대한민국의 그 항공사 브랜드인 대한항공과 아시아나 항공도 이스탄불 취항이 있는 거를 다 아시죠? 은들1 0을다 아시죠? 코로나19 대유행으로 인해서 옛날처럼 이제 뭐 일주로 뭐 10회 이상 그렇게 운항을 하지는 않으시지만. 지금 비행기들 중에 7 0트랜싯이고6 5 트랜싯이었죠. 저희 승객들을 보시면은 지금 65%가 트랜싯 승객들인 걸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내빈기아 코레 헤드 스리에 이스탄불에 가는. 1트랜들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저희의 목표는 이것을 바꿔놓는 것입니다. 65%가 이스탄불을 방문하는 승객들, 나머지 35%가 트랜싯 승객들로. 아, 바꾸는 것이 저희의 목표입니다. 이십에봤2 5 0에가까키에 아, 을 보면은 1년에 25만 명의 한국인 관광객들이 터키를 방문을 하셨는데요. 지난 해에는 10만 명만 오셨습니다. 3년 후에 저희 목표는 100만 명입니다. 30 milyon, 25 milyon kişi yurt dışına gidiyorsa 1 milyonu niye Türkiye'ye 한국에서 사실 보시면은 2500 3,000만 명의 Yoksa transit yolcu taşıyarak evet Korelilere dünyanın her yerine bağlıyoruz. Bundan mutluyuz, memnunuz. Ama asıl asıl amacımız 고객들을 터키에 니다 트랜짓 승객들을 어, 목적지까지 어, 가시는 데 있어서 그렇게 중간 지점을 저희가 마련해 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도 중요하게 생각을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어, 목표는 이스탄불 터키로 오시게 하는 것입니다. 6개월 전에 듣기 얘기한 일처럼 아시아나와 코리아 코리아 항공에 와요다. 파다 20일 도착. bizde 23. 한국 관광객들이 정말 100만 명이 터키를 방문을 하게 되면은 저희뿐만 아니라 아시아나 항공과 대한항공도 주 21회를 아, 운항을 하게 될 것입니다. 마찬가지 m e k 로 한국 영화나 한국 콘텐츠는 지금 터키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데요. 아, 반대로 터키에 있는 관광객들도 한국을 많이 와서 보고 싶어하죠. 그래서 저희 이제 관광 문화 관광 장관님께서도 이와 관련해서 아마 곧 방한 일정이 있으실 걸로 알고 있습니다. Yani 아 사실 대한민국은 아시아의 저 멀리 있는 데스티네이션이 아니고 아시아에서 저희가 까먹고 있는 있고 있는 그런 지점이 아닙니다. 아메리카를 목적지로 선택한 다음에 터키. 미국의 사실 여러 그 수많은 목적지보다 터키로서 봤을 때 훨씬 더 가깝게 어, 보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양국간에 이런 관계를 조금 더 발전을 시키고자 하고 있습니다. 멕시카. 60. yıl dönümü Kore'de çok meşhur bir yıl dönümü. Yok. Bir ailede bir Aa, bireyin 알겠습니다. 60 yaşını iyisinde olması. Aa, 제가 한국 문화에서 제가 알지만 그 한갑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잔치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Şimdi bir aile içerisinde 60. yılını kutlayacak bir bireyi varsa o bireyin eğer ailede 5-6 kişilik ailesi o bireyin biletini beraber vereceğiz. 아, 예를 들면 이제 한가이 아, 다가오는 아, 가족 중에 제 가족이 다섯 여섯 명 정도 되는 아, 규모의 가족이라면은 그한가이라는 것이 증빙이 된다면 아, 그런 어, 가족에 한해서 이제 뭐 무료 티켓을 뭐 드리거나 yani, 이런 행사를 지금 이벤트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동음을 선물로 드리는 멋진 선물로 생각하고 있니다 아예 터키이동음을 축하하시면 저희에 함께 축하해 주시습니다

들었세대미 비다에 갭 i için 60 y 까지 터키를 보지를 못하셨으면 그 i boğulamazsanız, bu b i z i 이 t a 이 a f ı m ı z d a n çok üzücü d ü ş 이 그러니까 뭐 프로모션의 일종으로 보면 돼요. 저희는 어떻게? 네, 맞습니다. Yani aslında şunu zaten bizim uçaklarımızda buralarla ilgili tanıtıcı şeyler var. Şimdi dünyanın birçok turizm noktaları var. Dünyada birçok yerde deniz, kum, güneş bulabiliyor insanlar. Ama medeniyeti, tarihi ve kültürü çok fazla yerde bulamıyorsunuz. Sadece belli noktalarda var. 아, 저 이제 항공기에 탑승을 하셔도 이런 지역에 대해서 정보들이 많이 나가고 있는데요. 사실상 휴양지와 같은 목적지들은 세계 어디를 가셔도 쉽게 어, 발견하실 수 있는 그런 어, 많이 있는 그런 어, 고, 특징의 것인데 어, 역사나 이렇게 문명 이런 것들은 사실 많지가 않고 흔하지 않거든요. 그 네. 네. Başka neler olabilir, ortak neler şey lazım Bunu 네, 앞으로 저희가 한국을 많이, 한국 시장을 더 많이 분석을 하도록 할 거고요. 어떤 방법으로 협력을 할수 있는지 방안을 계속해서 모색할 것입니다. 지금 이스탄불, 중요한도중 아까도 언급을 했듯이 이스탄불은 사실 어떻게 보면 세계 중심이라고 말씀드려도 과언이 아닐 만큼 허브라 허브 인 도시이지 않습니까? 그로 서 지난 20년을 사실 보셨을 때 저희가 매년 평균 12%아 계속 아 발전을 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희 회사는 정부의 예산적인 지원이 없이 100% publicly open한 그런 회사입니다. 다른 국가들의 타 항공사들하고의 구조가 <sokvos> 좀 다른 부분인 거죠? 그래서 저희가 성장을 하면서 사실 어, 이제 손익을 올려야 되는 부분도 있고요. 이번 연도를 보시면은 저희가 사실 어, 80% 이상으로 이제 풀로 운항을 하는 모습을 어, 보실 수 있는데. 그래서 승객들이 선호하는 그리고 다음. 여행 때 다시 한번 선호하는 그런 항공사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어, 일단 이런 모습을 계속 지켜야 나가 지켜 나갈 것이고요. 필가 10년 동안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아, 항공기 수는 아, 앞으로 이제 두 배로 늘어날 예상이고요. 에년도뉴야드이 디지털 가아 3년. 아, 네. 어 세계에서 가장 어, 정말 우선적으로 그 세계 디지털 항공사중에 하나가 될것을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How would you look at the i n g u i e r e a Asya'da hemen hemen her bir şu anda 46 noktaya ulaşıyoruz Asya'da. Asya地域에서만 보셨을 때, 저희가 지금 46개 evet. 우 아, 그때 그동 지역을 보셨을 때 46개의 목적지로 지금 저희가 최항을 하고 있는데요. 이 m o k t k 아, 이 목적지를 물론 늘릴 것이고 그리고 해당 국가의 제2의 목적지까지 선정할 아, 예정입니다. 신다초 바울파단 이 부리에 바랄arken koyacağımız yeni n o k t a l a r 그래서 사실 지금 이스탄불로부터 이제 유럽으로 저희가 커넥션을 만들어 드리고 있는데 앞으로 이스탄불에서 이제 아시아 지역으로 많은 커넥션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 드릴 예정입니다. Yani hawacılıkla a 모든 k a l ı y 니다 ı 사 m a s 10년도 7 oranında b ü y ü m 앞으로 10년 동안 조금 더 성장률이 조금 낮아질 것 같은데요. 앞으로 10년의 성장 아, 목표가 지금 7%이고, 아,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운항 어, 스케줄과 관련해서 저희가 최대한의 어, 많은 어, 옵션을 드릴 수 있도록 어, 할 예정입니다. 야, 일 위로 이제 맞고 수차하면았대 20년 전에 저희가 보유하고 있었던 항공기 수는 60개였습니다. 우리는 사실 제 11 아, 이 60대 중에서 11대만 아큰아 항공기였고요. 420 현재는 420대 항공기를 보유하고 있으며. 이 중에 120대가 큰 아, 항공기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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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항공사들 입장에서 사실 가장 핸드컵이 어, 어, 좀 장애물이 되는 부분이 뭐냐면 그 기내식 의자를 아, 생산하는 생산 업체가 한 3, 4군데에 불과합니다. 네, 더, 더, 더 그래서 더 편하고 더 컴포트한 그런 의자를 제작할 예정이고요. h e r k e s 인터 비즈니스 설속석 같은 경우는 인터넷은 무조건 무료로 제공이 되고 있고 빠른시일내에 에코노미 석 마찬가지로 또한 인터넷 서비스를 무료로 제공할 예정입니다. 예. 이분야 우찬 셰프 이때서 주가바열을 습니다 아 사실 전 세계 항공사들 중에서 최초로 그 셰프를 어 비행기에서 셰프가 어, 같이 어, 비행을 하는 것을 저희 터키항공이 시작을 하였고요. 신도 우찬 부착, 아트 갤러리요 근데 네, 앞으로 저희 항공기들은 아트 갤러리가 될 예정입니다. 원하는 데, 원하는 데.

그래서 아 상기를 시키고 싶습니다. 타 승객들한테 이스탄불로 가면은 아 문명의 도시로 가고 있고 이스탄불을 터키를 떠난다면 문명의 국가를 떠나는구나 이것을 상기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아니죠. 이스탄불에 대한 영수들은 무척 이스탄불을 봤는데, 이중에 프로그램들 중에 우선은 람은 i 에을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있승객 있을 위해서 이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을수 있을 수을수 있을 수을수을수 있을 수 있을 수 있을 수있을을을수있있 터키에 들의할수있니다 네, 그래서 특별한 비행으로 인해 그 비행 시간을 어, 오랫동안 어, 기억할 수 있도록 해드릴 예정이며, 그리고 이제 이스탄불이나 터기를 보게 되면은 특별한 여행이 될수 있도록 어, 많은 지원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Mesela business yolcularının İstanbul'da konaklamaları iki gece ücretsiz konaklıyorlar. Konakla bir konaklayabilirler. Akı business sektör같은 경우는 İstanbul'da 2박을 무료로 하실 수 있습니다. Bu tabi Star Alliance'ı ilgilendiriyor. Biz Star Alliance'da 27 hava yolundan bir tanesiyiz. Ama sabah Kore Hava Yolları'nın e, ve CEO'suyla ile görüştüm. E, havacılıkta önemli olan Yolculara en iyi hizmeti sunabilmek. O açıdan da bizim zaten Kore yanında SPA dediğimiz bir anlaşmamız var. Special Pro S SBA. Evet. Bununla zaten bir takım şeylerimiz var ama e, dediği gibi eğer yapı değişirse de biz SPA'mizi daha da güçlendirerek devam ederiz. 네 사실 지금 그 부분은 말씀하신 부분은 스타일라이언스에서 결정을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지금 현재 저희가 27개 항공사가 스타일라이언스 멤버로서. 아, 지금 그, 그 거기에 있고 아침에 저는 대한항공 회장님을 사실 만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수하는 부분이 만약에 아, 이루어진다면은 저희가 기존의 대한항공과 SPA라는 지금 어, 협약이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아시아나 항공을 인수를 하게 되어도 그런 SPA를 기반으로 해서 저희의 협력 관계를 앞으로 계속해서 유지를 하게 될 것입니다. 더 범위 넓게 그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